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hb솔루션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이 녀석 앞전 고점 만원 가격 도달 이후에 지금 강하고 빠른 하락세를 만들어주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가격 방어가 나오면서 장대 양봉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자리는 앞전의 저점 사천 원 가격 부근에서 반등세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을 기점으로 이 추세가 다시 한번 바뀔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 십오 퍼센트의 반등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매매 시나리오를 가지고 고점에 물렸거나 저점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응 전략을 잡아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상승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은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hb솔루션이 그동안 하락세를 멈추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만드는 이유는 에스케이 삼성에 이어서 엘지 이노텍이 반도체 유리기판 분야의 인재 확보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는 하반기부터 주요 고객사가 신제품 출시를 하는 등 반등이 시작되면서 경쟁력 유지를 위한 움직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유리기판 시장 규모는 올해 삼백십오억 원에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오조 이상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hb솔루션 같은 경우 현재 신고가 영역 구간에서 강한 조정 이후 다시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앞전 고점 가격까지 충분히 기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고요. 고점에 물리셨더라도 저점만 잘 공략한다라면 빠르게 탈출부터 수익 전환을 만드실 수가 있는 만큼 현재 관점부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주요 목표가 자리와 내려왔을 때 마지막 저점 구간에 수익을 극대화해볼 수 있는 자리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상장 이후에 가격 저점 구간이 삼천 원과 사천 원 가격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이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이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든 이후에 파동을 만들었고요. 삼 차 파동 이후 지금 강한 조정이 나왔는데 이 녀석은 지금까지 없었던 역사적 신고가 영역을 찍고 빠졌기 때문에 한번 외봉에서 빠진 이 저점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유 중에 하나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상승이 나왔을 때 이 한 번에 모든 물량을 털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고 물량을 턴 이후에 쌍봉을 찍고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작되는 구간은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자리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 이 녀석은 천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오는 구간을 천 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시는 건데 이 가격만 이해를 하신다라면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만들었던 가격이 삼천 원과 사천 원 가격 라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오더라도 강한 지지와 가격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사천 원 구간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현재 이 사천 원 가격 위에서 강한 반등세를 만들면서 이제 하락하던 추세에 브레이크를 잡는 변곡 구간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금일 오천 원 이상에서 종가로 마무리가 된다라면 다시 한번 상승 관점으로 앞전 목표가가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앞전 고점에 만 천 원 가격까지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오천 원 가격에 지켜주지 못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사천 원 가격까지 내려올 수가 있는데, 다만 이 녀석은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의 이 추세 하단 구간은 가장 좋은 눌림목의 타점이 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만들었던 이 시가 부분, 변곡의 시가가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내려오더라도 상승 관점을 유지해서 볼 수가 있는 만큼 오늘 만들고 있는 이 사천오백 원의 시가가 단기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가격 방어 지지라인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오늘 종가 캔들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오천 원 가격 위에서 안착이 된다라면 내일부터는 이 오천 원 위에서부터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추가 매수 대응뿐만 아니라 저점에 신규 공략이 가능한 자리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hb솔루션에 대한 이 대응 전략을 혼자서는 잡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hb솔루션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